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섭에서 트롤하는 타워를 해볼 겁니다. 이게 진짜 트롤 아니. 맞춰 그냥. 뭐야, 얘 왜 이렇게 작아, 총이. 노점프 타워도 재밌겠는데? 다음 영상 노점프. 응. 약간 여기서 바로 바로 <laughs> 트롤 해주면서.
노란색이다.
아이씨, 내가 트롤. 이게 지금 내가 먼저 타이디 타이디 타이디다. 이거 일단 하얀색은 안 없어지거든? 바로 에크. 나는 참 제발. 아니 씨, 왜 이렇게 느리게 나와. 아우, 내가 지금 텐션이 좀 낮거든. 트롤리가 될, 나는 트롤이 될 거야. 딘딘딘딘딘. 이렇게 하면
아, 안 돼.
신고가 지금 애들 완전 욕하고 난리가 났네. 아이씨, 구슬을 못 찾고 나는 첫 점프. 그 와중에 왜 신고, 신고놀이 하는 건가? 왜 이렇게 신고 댓글이 이상해.
노란색 다시 왔다.
한 판 더 땡땡땡땡땡. 저 사람 왜 팔이 저래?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추자. 아니씨, 들어갔잖아. 오케이, 이렇게 해본다. 바로 일 인칭. 이런 거는 일 인칭으로 해야지 맛? 응? 아무리 안 올라간다. 일 인칭 하면 뭔가 빨라 보여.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돌아갈게요. 여기는 이렇게 하면 못 가겠어요. 어, 벽이랑 뽀뽀하기 싫은데, 이 타워?
그럼 거의 다 왔다. 백 퍼센트 이건 트롤이 아니에요. 역시 트롤인 거 아니지. 트롤 아니, 트롤하기 맞아? 트롤, 트롤이 맞아? 트롤 일도 없는데? 이라는 말은 내가 잘못 말해.
북한의 기습 공격과 도발에 맞서서 서해바다를 수호한 영웅들을 기억합니다.
미치. 아.
다시 깊이 향수와 추모의 마음을 전합니다.
처음만 트롤이 좀 나오고 안 나오는데? 처음 빼곤 재밌다.
민주당은 국민 생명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감내한 국가유공자들이 특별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앞장설 것입니다.
오 분, 오 분 지나고도 잘 못 깨면은 노점프 타고 가겠습니다.
안보 정책에 두고 다양한 입장이 있을 수 있지만 특별한 희생에 특별한 보상이라는 원칙에 대해 민주당은 기습하는 것입니다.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버기스타 햄북스타크 햄부르크 햄버거 햄부가부가 햄, 햄부기 오늘 오늘 달려오거라.
자, 이재명 대표가 당당하게 한 얘기를 하셨는데 아직 그 많은 부분 또 유족이 지적한 것처럼 오히려 국회의원들의 사과가 없다 보니까 저 얘기가 정말 진정성이 있는 얘기냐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맞나요? 맞다. 가방 조종기는 일주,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옵니다. 저격 사면 저격, 저격 조종기.
아무래도 소화기 주변에 있는 측근 의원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안으로 걷는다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좀 더 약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햄부가부가 햄버거 햄버거. 맞다, 쇼츠도 올릴 겁니다.
오늘 방송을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가 좀 더 보신다면 아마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당을 아까 전향적인 자세 변화가 필요하다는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좀 참고를 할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주 안에 한 번 더. 아마 토요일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떨어지면 나 바보. 햄부가부가 햄부기 오네 노네 오거라!
그나마 오늘 그 이재명 대표 메시지에 보면 단호하게 이런 천안함의 그 특징을, 아, 이 참모의 주체가 북한의 도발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명시했고,
최고 기록이당. 잼못타 최고 기록.
지금 게임하는 거북이님이 잼못타 최고 기록을 세웠다는데요.
그리고 이, 아, 순직한, 또 순국한 이 용사들에 대한 합당한 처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한 보이는 의지를 또 갖고 있다는 부분도 뭐 확인해 주시면 그나마 어, 우리가 어, 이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예.
와, 두껍다. 와, 우가 우가. 오네 햄부기
문제는 서해 수호의지를 오늘 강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지금 서해 수호의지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비판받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번에 중국의 이 뭡니까 이 그 서해에 아, 해상 구조물을 설치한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민주당이 대표가 상당히 유해졌다는 이런 지적들이 많았거든요.
햄부기 햄부 햄버거 햄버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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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노점프 들어가자. 어, 왜 점프, 점프 버튼이 진짜 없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서해 수호의지가 정말 확고하다면 사실은 이 중국의 이 해상 구조물 설치에 대해서 아,
이거 어떻게 가요? 아니, 어떻게 가요? 잘못 골랐는데요. 살려주세요. 다른 사람들 어떻게 가는 거지?
잠깐만, 죽을 뻔했다.
민주당이 좀 더 강한 이, 이 대책을 강구하는 그런 모습부터 이 서해 수호의지를 시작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아니.
알겠습니다.
햄부가 우가 햄부기 오네 오네.
민주당 당 차원에서 그 문제를 해보겠다, 하니까 예, 기다려 보시죠.
그냥 걸어가면 되네. 아, 이거 어떻게든 깰 수 있게 만들어.
이재명 대표의 진정성과 관련한 문제 좀 보겠습니다. 항소심 무죄 선고받은 뒤에 바로 간 곳이 있었어요.
아, 진짜 재밌네. 어.
산토끼 현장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재난 상황에 쓸
노점프! 노점프는 진짜 쉽게! 저거 트롤이었어? 역시 트롤, 트롤리 타워, 트롤하는 타워 대접자답게 트롤을 안 넣어놨을 리가 없었는데. 햄부가부가 햄부기 오늘 노래 차요라 차요라 차요 차요 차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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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부기. 막 트롤.
소리 아까 통과되는 건가 보다.
빰빰빠람 빰빰빰빠람 빠람. 뭐야, 바뀌잖아! 뭐 이거 바뀌잖아! 시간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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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여분에 뭐 롤리타워.
<laughs> 지우야 이거 봐봐. 겁나 웃겨. <laughs> 그냥 이게 이제 반 반대 빨 가자. 어, 진짜, 아 진짜, 아 지하가 왜 떨어져?
햄부기 햄부기.
그래도
지금 게임하는 거북이님이 왜 그때 내가 먼저 갈 거야.
내 눈까지나. 아, 아 진짜.
햄부기 햄부기.
아,
햄부기 햄부기 햄부기. 아니 진짜 햄부기 햄복 햄버거 햄버거 스탁스 햄버거 햄부가부가. 잠깐만, 저긴 어떻게 가는 거냐고. 그냥 맞고? 제가 깰 것 같다면 좋아요를, 못 깰 것 같다면 구독을 부탁드리라는 신기한 소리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이 정도는 깰 수 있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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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가라고. 얘 빡종 타오냐? 빡종 하고 싶지만
그럼 두 개 남았는데?
디저트 사라고? 아니 어차피 가지용 타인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